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무소속으로 출마한 한덕수 대통령선거 예비후보가 오월 칠일 단일화가 이뤄지지 않으면 대선 본후보 등록을 하지 않겠다고 밝혀 주목됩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한덕수 후보는 이날 여의도 대선 캠프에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덕수 후보는 정치적인 줄다리기는 하는 사람만 신나고 보는 국민은 고통스럽다. 도리가 아니다. 그런 짓 하지 않겠다. 면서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이어서 한덕수 후보는 단일화의 세부 조건에 아무런 관심이 없다. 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단일화 절차는 국민의힘이 알아서 정하시면 된다. 아무런 조건 없이 응하겠다. 이것이 저의 원칙이라고 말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